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일단 오늘 모카네트워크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진짜 오랜만에 모카 영상 찍겠는데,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는데, 자, 일단 영상 이렇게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발 판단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모카가 기존 시세 대비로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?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. 자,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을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가 하나 또 있어야 돼요. 자, 그럼 개미들이 거기 또 속아서 올라타기 시작을 합니다. 자, 이 고점에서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? 그대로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, 여러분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. 세력이 나간다라면은 이 정도 선에 나가겠지. 자, 여기를 머리 부근 정도라고 칭할게요. 자, 여러분들 마음 같아서야 저 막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코인을 하면서 최고가에 팔 거야. 이거 자체가 진짜 위험한 일입니다. 자, 진짜 위험한 착각인 거고, 여러분들이 어깨 정도 금액에 나가는 게 맞아요. 자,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죠? 자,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냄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계산해서 도대체 간의 이 총 유통량 대비 어디가 모카의 어깨 금액이냐라는 것을 산출해내야 되는 게 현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근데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딱 이거든요. 자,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분명히 뭐라 그래야 됐죠? 시동이 걸려주면서 매스컴도 함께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자, 이미 여러분들 이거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. 관련 보도자료까지 다 확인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건데 잘 보세요. 근데 일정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어요. 자, 정말로 일정이 얼마 안 남은다. 자, 지금부터 제 영상에 다 필요 없이 요것만 기억하세요. 자, 다 필요 없고 딱 이것만 기억하십시오. 자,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그 어떤 조건도 없이 제가 정확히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근데 제가 좀 걱정인 게 뭐냐. 제가 지난번에도 방송하면서 이렇게 매도 타점을 그냥 방송상에서 말씀드렸더니 어떻게 됐죠? 바로 채널에 제재 들어오더라고, 유튜브 측에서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정말로 나 물려서 나가야 돼, 나 진짜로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게요. 당연히 무료예요, 여러분들. 저 돈 받고 그런 방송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자, 상황이 상황인지라 좀 지우고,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겠는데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인데, 대신 여러분들 모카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모카에 대한 질문만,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배제해 주시고, 자, 제가 여러분들 제 아래 번호로 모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정확히 제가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여러분하고 저하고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이거대로 예약만 하시면 되시는데, 자, 나는 뭐 번호 외울 상황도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까지 걸어둘게요. 자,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옵니다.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. 자, 그냥 그대로 보내시면 돼요. 자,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왔다가 내리 꺾을 거예요. 기습적으로 이걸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한다? 자, 말도 안 되는 소리고. 자, 그렇다고 제가 뭐라 그랬죠? 정수리에 걸지 말라 그랬어요. 안 된다고. 자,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레 겁먹고 너무 아래다 걸 필요도 없어요. 막 손절까지 쳐가면서. 자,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어깨 정도 부근의 매도 예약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. 정말 간단하죠. 자, 지금 여러분들 이 금액에 판매되고 손해볼 뿐 없다라는 생각밖에 안 되거든요. 자, 이게 얼마일 줄 알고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45원대 있죠. 자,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입니다. 훨씬 높은 금액이에요. 자, 지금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우 나 귀찮아 아무것도 안 할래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지. 자, 여러분들 돈이 걸린 문제입니다. 자, 이런 분들 단연컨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, 나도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. 매도 예약이라도. 자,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인가요? 혹시 돈 드는 일이고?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. 영상 본 거 우연 아닐 수도 있다고. 자, 저는 충분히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방법까지 싹 알려드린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이 금액 매도 예약하신 분들 이번에 모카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. 단연컨대 빠져나오게 되실 거고요. 자, 이분들, 자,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면 가장 좋은지, 자, 이 부분까지 제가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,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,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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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